안녕하세요. 핵심 요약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송파구 역세권 대단지 아파트 가락쌍용 일 차를 알아보겠습니다. 가락쌍용 일 차는 서울시 송파구에 위치한 아파트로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된 이천육십사 세대 구축 대단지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경찰병원역과 오 분, 개롱역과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각각에서는 삼 호선과 오 호선 이용이 가능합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사 평형이 매매가 십육억, 전세가 오 점 팔억 수준이고 삼십삼 평형이 매매가 십칠 점 삼억, 전세가 칠 점 팔억 수준입니다. 이십사 평형 최근 실거래가는 이처럼 가파른 상승 추세에 있는데요. 전저점 구 점 이억 대비해서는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신고가를 달성 중입니다. 삼십삼 평형 실거래가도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며 상승 추세에 있는데요. 전저점 십일 점 칠억 대비해서는 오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가격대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호가를 보시면 삼십 평대 호가가 실거래가 대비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가락쌍용 일 차의 장단점입니다. 먼저 장점으로는 경찰병원역과 개롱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주변에는 가주초, 송파중 등 학군을 보유하고 있으며 경찰병원과 대형마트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으로는 주차 공간이 부족한 편이며 중앙난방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타 특징으로는 대중교통을 통해 강남 및 판교 등 주요 지역 접근성이 우수하고 리모델링을 추진 중인 단지입니다. 이 단지와 비슷하게 삼십 평대 매매가가 십칠억대인 두 개 단지를 비교해보자면 첫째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마포삼성이 있습니다. 마포삼성은 마포역과 공덕역 역세권 아파트로 교통이 편리하지만 단지 주변 환경이 다소 어수선한 편입니다. 또 다른 단지로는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보뜰마을 삼 단지가 있는데요. 판교 테크노밸리와 인접한 직주 근접 단지이지만 판교역과의 거리는 다소 아쉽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가락쌍용 일 차는 삼 호선과 오 호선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 대단지로 리모델링 추진 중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또한 병원 및 대형마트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학군도 선호되는 편입니다. 다만 주차 공간과 중앙난방 구조는 다소 아쉽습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환금성이 우수한 대단지 역세권 아파트이면서 최근 규제 이후 거래량은 감소하였지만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달성 중인 만큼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및 재테크 관련 핵심 요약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